선민이네 마을의 목장에서 일주일 동안 수확한 우유 생산량을 표로 나타낸 겁니다. 목장, 가나다라 목장이 있는데요. 가 목장에서는 삼십이 킬로그램, 나는 이십사, 다는 십삼, 라는 사십이 킬로그램을 생산했습니다. 일 번 표를 보고 그림 그래프로 완성하여라. 그림으로 나타내는 것을 그림 그래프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어, 제일 먼저 여기에는 생산량이라고 써야겠네요. 생산량, 생산량. 자, 가가 큰 병이 세 개, 작은 병이 두 개 있습니다. 여기 미리 이게 써있죠. 큰 병은 십 킬로그램, 작은 병은 일 킬로그램. 그럼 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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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, 일, 일, 이 모두 합해서 삼십이. 어때요? 삼십이 킬로그램 맞죠? 가 목장은 이미 그려져 있습니다. 이것처럼 똑같이 하면 됩니다. 나 목장에서는 이십사 킬로그램입니다. 그럼 십 킬로그램짜리 큰 병 두 개를 먼저 그리겠습니다. 큰 병 두 개. 자, 큰 병을 하나, 다시 또 두 개를 그리겠습니다. 자, 큰 병 두 개, 이십 킬로그램. 작은 병 네 개, 사 킬로그램짜리 네 개. 하나, 둘, 셋, 넷 해서 작은 거 네 개, 큰 거 두 개, 작은 거 네 개, 이십사. 자, 다 목장에서는 십삼 킬로그램이 되네요. 십삼 킬로그램. 큰 거 하나, 큰 거 하나, 큰 거 하나, 그리고 작은 거 세 개. 그러면 십삼이 되겠죠? 세 개. 하나, 둘, 셋. 십삼. 맞죠? 다 목장은 십삼 킬로그램. 라 목장은 사십이. 자, 사십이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큰 거 네 개를 그려야겠죠. 큰 거 네 개. 큰 거 네 개를 그리겠습니다. 하나, 조금 더 크게 그릴게요. 다시.
둘, 셋, 넷. 자, 큰 거 네 개, 그리고 작은 거 두 개를 그리겠습니다. 작은 거 두 개. 하나, 둘 해서 사십이 킬로그램을 어, 그렸습니다. 이런 거를, 이런 표를 보고, 표를 보고 그림 그래프를 완성하시면은 이 그림으로 완성하는 거예요. 이게 그림 그래프라고 합니다. 그림 그래프를 완성했습니다. 이 번 우유 생산량이 가장 많은 목장은 뭐 그냥 한눈에 보이죠? 라가 제일 많죠. 그림으로 봐도 한눈에 이게 가장 크죠? 그림으로 봐도요. 어, 어느 목장입니까? 라! 라 목장이라고 쓰면 됩니다.